우리가 좋다고 하는 거의 모든 것들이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아이스크림이 맛있잖아요.
아, 쾌락이네요.
등심이 맛있잖아요. 쾌락을 야기시키는 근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파민이.
그럼 이게 그렇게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닌 거예요?
모든 중독의 원인이죠.
그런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네. 문제가 집중력이 약화가 되고 전두엽이 손상을 받는 게 문제거든요.
네, 네, 네.
반대 행동을 하면 돼요. 가장 집중하기 어려운 거에 집중을 하려는 노력을 하면 돼요.
오늘은 유튜브와 출판업계에서 아주 반응이 뜨거운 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얼른 소개해드리죠. 몰입 아카데미 대표 황농문 교수님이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교수님. 책 쓰신 게 제가 몰입이라는 책이 2007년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책을 많은 독자분들이 좋아해서 17년째 베스트셀러를 기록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분들이 이 책에 또 몰입에 열광하는 이유가 그런 겁니까? 거기서 희열을 느끼기 때문입니까?
이제 몰입책에 열광하는 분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에요.
예. 음,
그러니까 자기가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은 이해를 잘하고 공감을 하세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추천을 하고, 그리고 그런 분들이 비슷하게 경험을 했는데 다시 재현을 못 하는데 이제 책을 읽으면 재현을 하거든요.
예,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그 몰입책이 관심이 많은 이유가 지금 사람들이 집중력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요새 쇼포민이 자극적인 컨텐츠, 즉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거든요.
음,
그러면 우리 뇌는 use it or lose it이라는 원칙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용을 많이 하면 발달을 시켜주고 사용을 안 하면 필요 없는 기능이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도태를 시켜요.
예, 음,
그러니까 자꾸 집중을 안 하니까 뇌가, 그러니까 전두엽에서 그 집중을 하는 건데 자극적인 콘텐츠로 내가 집중이 되니까 주로 편도체라는 부분이 이제 활성화가 되고 전두엽을 안 쓰게 되거든요.
음, 예, 음,
그러니까 집중하는 능력은 떨어지고 전두엽은 약화가 되고 이제 이렇게 돼요.
음, 음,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되죠.
음,
집중하는 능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ADHD 환자가 성인, 어린아이 뭐 상관없이 계속 증가하고 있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더 이제 그 집중과 몰입에 관심을 가져요. 그래서 그 집중력과 같은 그 책들이 되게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뭐에 대한 몰입이구나 이렇게는 그냥 막연하게 생각할 것 같은데 먼저 몰입이 뭔지
네네.
네.
거기에 대해서 얘기 좀 해주시죠.
우리가 뭐에 집중을 하잖아요.
네.
그런 건 집중된 상태를 오래 지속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잠깐이 아니고 뭐 수십 분, 몇 시간. 그러니까 내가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네.
영화를 봤는데 시간 가는 줄 몰랐다.
맞아요.
뭐 그런 게 이제 몰입이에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몰입은 칙센미하이 교수란 분이 이제 그런 몰입에 대해서 잘 확립을 했습니다.
음.
제가 경험한 몰입은 좀 달라요.
어.
제가 경험한 몰입은 저는 이제 그 어떻게 하다 몰입을 경험했냐면 뭐 어떻게 살아야 내가 후회가 없을까.
음.
뭐 그러다가 내 두뇌를 풀가동하면서 살아야 된다.
음.
그래서 연구하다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내가 1초도 쉬지 말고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이렇게 결심을 했어요.
네.
그리고 그걸 실천을 했어요. 그래서 1초도 쉬지 않고 생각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보통 사람들은 그걸 안 해봤으니까 몰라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프니까 못하고 하는데 머리 안 아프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리 답이 보이지 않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1초도 쉬지 않고 한 1시간 생각하면 많은 문제들이 풀립니다.
네. 어.
많은 문제들이 풀려요.
음.
그래도 안 풀리는 문제는 뭐 5시간, 뭐 이렇게 10시간 되면서 또 풀려요.
네.
그래도 안 풀리는 문제는 또 15시간 뭐 이렇게 되면서 또 풀려요.
음.
그러면 하루에 계속 연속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17시간 정도 돼요.
음.
7시간 자고 24시간에서. 그러면 또 그 다음 날도 또 계속 생각하면 뭐 30시간 이렇게 하면 또 다 풀린다고요.
네.
이제 점점, 그러니까 점점 좀 문제가 풀리게 되겠죠. 그래도 안 풀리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3일을 연속해서 이제 생각을 하면, 3일을 연속해서 생각하면은, 그래서 제가 이제 50시간 몰입의 법칙이라고 그러는데, 어떤 상태가 되냐면 지적인 능력이 갑자기 불연속적으로 올라가요.
음. 어.
그러니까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쏟아져요.
네.
제가 이제 그걸 경험한 거예요. 그거를 계속 며칠 동안 생각했더니 어느 날 딱 그 문제와 내 의식 속에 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리고 갑자기 머리가 슈퍼맨이 된 것처럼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쏟아지고 또 그 상태가 기분이 좋아요.
어. 음.
그러니까 명백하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계속 보내면 마치 천국에 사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그러면 거기서 뇌에 그런 뭐 이 뇌를 막 너무나 기쁘게 흥분시키는 물질, 도파민?
네, 네, 네.
이런 게 나오는 게 뇌과학으로 입증이 된 겁니까?
우리가 좋다고 하는 거의 모든 것들이 도파민을 분비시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뭐 아이스크림이 맛있잖아요.
아, 아.
등심이 맛있잖아요.
쾌락이네요.
그렇죠.
예.
쾌락 호르몬, 그러니까 쾌락을 야기시키는 그러니까 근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도파민이.
그럼 이게 그렇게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닌데.
그렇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제 이 도파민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중독의 원인이죠.
음,
뭐 그 약물 중독의 원인이고, 뭐 코케인, 뭐 헤로인, 전부 도파민.
네, 네, 네,
이제 우리가 담배 피는 것도 니코틴도 도파민이고, 커피의 카페인도 사실은 그 도파민을 분비하는 거고요.
음, 네, 네,
우리가 이제 이게 왜 어떻게 해서 도파민 중독이 되냐면, 뭐 쇼핑 중독이라든가 어떻게 전부 도박, 전부 도파민이에요.
음,
뭐 게임 중독, 숏폼 중독, 이것도 도파민인데, 우리의 그 의식은 자극이 센 애가 들어오는데 숏폼이 자극이 세잖아요.
음, 음,
그 자극이 세다는 얘기는 도파민 분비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런 데서 이렇게 빨리빨리 탁 골자만 주는 영상 같은 거 아이들이 많이 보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그때 진짜 막 눈에 힘주고 집중하더라고요.
네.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거에 우리는 끌려가게 돼 있어요.
그것도 도파민의 작용. 음,
자극이 센 컨텐츠에 사람이 끌려가게 돼 있어요.
음,
문제는 뭐냐면, 그래서 이제 도파민이 많이 분비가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몸의 항상성 때문에 우리가 쾌감 쪽으로 시소가 기울면 이 항상성 때문에 고통의 물질이 반대편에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런데 내가 게임을 그만뒀어. 숏폼을 그만 봤어. 그러면은 도파민의 소스가 없어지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나는 고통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력해지고 우울감을 느끼고.
어, 어. 그러니까 담배 피던 사람이 담배 끊었을 때 그 뒤에 증상, 또 이 술 먹는 사람들이 술 끊었을 때 뒤에 그 우울감이나 막 못 견디는 증상들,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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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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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금단 현상이 도파민 부족이에요.
예, 예, 예,
금단 현상이라는 게. 그러니까 어떤 연인하고 깊은 사랑을 하다가 헤어졌을 때 굉장히 괴롭잖아요.
예.
그게 <laughs> 도파민이 막 분비되다가 <laughs> 이제 일종의, 그러니까 그 마약한 사람이 끊은 거랑 되게 비슷한 거예요.
음, 그러네. 음, 음, 음,
금단 현상이에요. 일종의 금단 현상이에요. 그, 근데 어쨌든 그래서 더 큰 자극을 자꾸 원해요.
음,
더 큰 자극을. 해결이 안 돼요.
음,
그러니까 게임이나 숏폼이 우리한테 즐거움을 준다면 힐링이 돼야 되거든요.
음,
근데 힐링이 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우울증으로 가요.
음,
정신적인 쾌락, 그러니까 몰입에 의한 정신적인 쾌락은 제가 경험해도 그랬고 또 많은 몰입을 실천하는 많은 사람들도 동일한 얘기를 해요.
음,
그거는 영원히 권태 없는 이제 그런 우울감이 뭐 아직 심하게 오진 않아요.
음.
약간 오는.
같은 도파민에 의한 것인데 하나는 도파민 중독으로 가는 거고 하나는 정신적인 쾌락, 그러니까 뭔가 몰입을 해서 얻어지는 결과물, 그 해결되는 것들, 이런 것은 이런 우려스러운 중독으로 가는 도파민은 아니다.
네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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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네.
다른 물질로 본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보통은 사람들이 뭐 복권이 됐다 아니면 큰 돈을 벌었다 그 다음에 다 우울감이 온대요.
네, 예.
많은 사람들이.
음,
그게 이제 측좌핵의 도파민이에요. 그러니까 기대 보상.
음,
그런데 이 몰입에 의한 그거는 우울감이 안 오는 거예요.
음.
우리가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음.
영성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 그런 도파민인 것 같아요.
종교 지도자 같은 분들이요?
예, 영성. 그러니까 그분들은 평생을 행복하다고요.
예. 그 김수환 추기경님이라든지 성철 큰 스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요.
그렇죠. 예, 영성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평생 행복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그래서 영성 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어, 어,
세상에 무슨 그런 그 관심이 없고 물질적인 쾌락에 별로 관심이 없고.
예.
근데 그게 이제 몰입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많이 이제 그렇게 돼요.
음,
그래서 그거가 저는 전두연합령의 도파민 내 자가수용체가 없다는 걸로 설명이 잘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전문 용어로 들어가니까 잘 모르겠어서 그러면 이제 아까 도파민 중독에 대한 우려 같은 것도 말씀해 주셨잖아요.
아, 네네. 네, 네, 네네.
인위적인 향락에 의한 도파민 중독.
네네.
그러면 이거부터 그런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네네. 문제가 집중력이 약화가 되고 전두엽이 손상을 받는 게 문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걔들은 특징이 뭐냐면 걔들이 나를 집중을 시켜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나는 집중하려는 기능이 없어지는 거예요. 집중할 필요가 없어지니까.
쾌락에 집중시키니까.
반대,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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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가 컨텐츠가 자극이 나를 집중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반대 행동을 하면 돼요.
음,
가장 집중하기 어려운 거에 집중을 하려는 노력을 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집중하려는 노력을 반드시 해야 되는 거.
음,
그게 몰입의 관점에서 보면 몰입은 피드백이 느릴수록 몰입이 어려워요.
음, 네,
그러니까 칙센미하이 교수의 몰입 이론에 의하면 피드백이 빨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의 몰입이 잘 되는 이유가 피드백이 빠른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자극적인 컨텐츠도 이 내용이 빨리빨리 바뀌는 거예요. 어쨌든 스토리가 이렇게 느리게 전개가 되면 이제 지루해지잖아요.
음.
근데 피드백이 가장 느린 거가 풀리지 않는 문제예요.
그게 이제 의도적 몰입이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그게 이제 집중이 가장 어려운 건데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하려는 노력을 계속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면 몰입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몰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들이 뭐가 있습니까?
이제 몰입을 저는 제가 말하는 이제 그 몰입을 강한 몰입이라고 이게 분리를 했어요.
예, 예,
저는 이제 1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서 이제 고도의 몰입 상태에 들어가는데 고 몰입 말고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몰입을 제가 약한 몰입이라고 이제 구별을 했는데, 약한 몰입은 1초도 쉬지 않고 하는 거를 중단 없이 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날 때마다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뭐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은 출퇴근 시간에, 잠자리에 들어서 잠들기 전에, 또 아침에 일어나서 뭐 샤워할 때 이렇게 자투리 시간에 그때는 이제 1초도 쉬지 않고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이렇게. 그래서 1초도 쉬지 않고 저는 이걸 1초 원칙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1초 원칙이 몰입도를 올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음,
내가 공부에 몰입하거나 업무에 몰입하거나 어떤 거에도 내가 뭐 피아노 치는 거에 몰입하거나 이럴 때도 이 1초 원칙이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생각을 하는 겁니다. 편안하게 해서 이제 그러면 답이 안 보이는 것들이 풀려요.
음,
이제 그 경험을 먼저 해야 돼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답이 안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거는 계속 생각해도 시간 낭비다. 그런데 답이 분명히 안 보였는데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뭐 1시간 만에 답이 나오고 그 다음날 답이 나오고 이제 이거를 경험을 해야 돼요.
근데 자꾸 답이 나와야 돼. 이제 이렇게 생각하니까 답이 나오고 답이 나오고 얘기하니까 저는 이제 수학 문제 푸는 것만 자꾸 생각하는데 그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예, 예. 그러니까 근데 각자 필요한 문제가 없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걸 문제를 못 찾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을 할 때는 뭐 수학 문제도 좋고 보통 공통적으로 있는 문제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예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떻게 내가 풀어야 될 문제가 없는데 몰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런 문제를 가지고 하죠.
음. 그건 또 굉장히 철학적이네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게 이제 공통적으로 그거는 아무리 생각을 많이 해도 좋은 주제이기 때문에 예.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몰입이 돼서 먼저 문제 해결 능력이 생기면 거기서 그 어느 때도 느끼지 못했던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아이들이 안 풀리는 수학 문제를 뭐 1시간 만에 풀었다 그러면 다 희열을 느끼거든요.
그렇죠.
그거를 5시간 만에 풀었다 그러면 더 도파민이 많이 분비가 돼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걸 자꾸 하는 애들은 어려운 문제를 좋아하게 되더라고요.
음,
왜냐면 그 자극이 더 크니까.
그럼 이런 것은 학생에게도 적용이 되고 지금 그 사회생활을 하는 사람에게도 소용이 되고.
네, 성인들도 이 수학 문제 가지고 이게 훈련을 해요.
음, 음, 음.
생각을. 성인들도 되게 좋아해요. <laughs> 이렇게 문제. 자기네가 못 풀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 풀리니까.
풀려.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몰입에 대해서 그 함께 하는 시청자분들이나 독자분들께서 아, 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황농문 교수님하고 몰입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도파민의 그 희열, 행복한 느낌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몰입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